십육 번. 일보다 크고 백보다 작은 두 자연수 엠엔. 자, 주어진 식을 정리를 좀 해야 될 건데 일단 로그 n의 사, 사는 이의 제곱이니까 이 로그 이의 어, n의 이 곱하기, 자, 그 다음 여기 보면 사 곱하기 로그 m의 이분의 일이잖아. 얘는 뭐랑 같아? 로그 이의 m과 같다는 거 알지, 그치? 자, 그래서 이 부분을 로그 이의 m으로 바꿔줄 수 있어. 로그 이의 m과 같고 더하기 로그 이의 n. 자, 얘가 팔이야. 전개해주면, 자, 먼저 팔 로그 n의 이 곱하기 로그 이의 m이야. 자, 그러면 얘는 로그 n의 m이 되지, 그치? 선생님 이렇게 막 지금 약분하는 것처럼 이렇게 쓰, 이렇게 없애고 있지만 그거 아닌 건 알지? 밑변환 공식 써서 로그 n의 m이 된다는 거 알지, 그치? 여기 로그 n의 m 더하기 그 다음 로그 n의 이 곱하기 로그 이의 n인데 얘네들 역수관계니까 여기는 이가 될 거야. 그래서 이 값이 팔. 그러면 로그 n의 m, 팔 로그 n의 m이 육이고 이로 나눠주면 사, 여기는 삼이야. 자, 그럼 여기 사는 m의 네 제곱 이렇게 올려줄 수 있지, 그치? 그럼 이렇게 하고 나면 m의 네 제곱이 n의 세제곱과 같아. 그러면 이 관계를 보면 일단 엠엔은 자연수야. 자연수고 그 다음 지수를 보면 사, 삼 해서 얘네들 사이가 일단 서로 소야. 자, 그러면 m은 어떤 꼴이 돼야 되냐면 어떤 자연수의 세제곱꼴이 돼야 되겠고 n은 어떤 자연수 똑같은 k의 네 제곱이 돼야 되겠지. 자, 그럼 한번 생각해 봐봐. m이 k의 세제곱이니까 여기는 k의 열두 제곱, 그 다음에 n은 k의 네 제곱이니까 우변도 k의 열두 제곱 같아지잖아, 그치? 자, 그래서 엠엔은 각각 이런 꼴이 돼야 돼. 단 k는 자연수여야 되겠지, 그치? 자, 근데 제일 처음에 일보다 크고 백보다 작은 두 자연수 엠엔이라고 했어. 그러니까 엠엔이 둘 다 일과 백 사이의 수니까 k 세제곱, k 네제곱 둘 다 일과 백 사이인 거야. k 세제곱도 일과 백 사이여야 되고 k의 네제곱도 일과 백 사이여야 되는 거지, 그치? 자, 그럼 둘 다 만족하는 거는 얘를 보면 되겠지. 그러면 k 가능한 값이 이 될 거고 삼, 삼의 네제곱 팔십일, 사의 네제곱 하면 백보다 커지니까 k는 이 두 가지 경우가 나오는 거야. 근데 문제에서 m 플러스 n의 최대값이라고 했기 때문에 k가 커야지 이 합도 커질 거니까 둘 중에서 k는 삼이어야 되겠지, 그치? 그럼 k 대신에 삼을 대입하면 엠엔의 값을 구할 수 있잖아. m은 삼의 세제곱, 그 다음 n은 삼의 네제곱, 얘네들 더해주면 되겠지. 그래서 이십칠 더하기 팔십일, 백팔.